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이렇게 가고생초가 꽃을 펴주고 있네요. 흰 가고생초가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꽃을 펴주고 있어요. 보세요. 요 밑에도 이렇게 펴주고 있고요. 요 아이는 히어유예요. 작년에 두 포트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꽃대를 올려주고 있, 주고 있어요. 포기를 굉장히 작년에 꽃을 못 봤어요. 굉장히 포기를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 이렇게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보세요. 그리고 중간에 꽃대도 많이 지금 형성되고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천량이죠. 천량이 이렇게 꽃을 펴주고 있어요. 아직 만개는 안 했어요. 꽃망울이 터지고 있죠. 향기가 참 좋아요. 이 아이는 시클라멘이고요. 보세요. 꽃이 따글따글하게 지금 꽃망울이 맺혀있죠. 꽃망울이 꽤 많아요. 이 아이는 저 남해에 계신 멸치한 콩이님께서 주신 거예요. 지금 꽃이 필라고 준비하고 있어요. 꽃망울이 꽤 많이 맺혀있죠. 요 이메리즈는 이제 꽃이 다 졌어요. 그리고 분홍 이메리즈는 확실히 약한가 봐요. 갔어요. 이 아이가 분홍 이메리즈인데 가고 있죠. 이 아이는 겨풍로초예요. 요 화분도 꽤 귀엽죠?
겹풍로초예요. 이 아이는 설화죠. 얘가 지금 삼 년 차예요. 그리고 지금 요렇게 뒤에 까맣게 뭐가 많이 붙어 있어요. 얘를 지금 약을 뿌려놨어요. 방지하려고. 설화꽃이 참 이쁘답니다. 얘를 처음에 목질화 되고 있어요. 지금 처음에 두 포트 사다가, 아, 세 포트 샀나 봐요. 그래서 노지에다가 두 포트를 심었어요. 그리고 한 포트는 이렇게 베란다에다 놔뒀는데 노지 활동이 안 됐어요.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에서만 한 포기만 심고 키우고 있답니다. 이렇게 보라싸리가 꽃이 피우고 있어요. 요 화분에다가 얘를 지금 큰 화분에 옮겨줬어요. 이렇게 높고 큰 화분에 옮겨줬었는데 여기다가 흰쌀이하고 보라싸리를 합식했거든요. 근데 흰쌀이는 갔어요. 똑같이 분갈이 해줬는데 이렇게 흰쌀이는 가고 보라쌀이만 이렇게 피어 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렇게 꽃망울이 지금 맺히고 있죠? 보세요. 이렇게 꽃망울이 맺히고 있어요. 얘는 노지에서 이렇게 꽃망울이 맺히고 있죠? 노지에 있던 애를 캐왔어요. 얘는 노지 활동을 안 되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베란다에서 월동을 하고 내년 봄에, 아, 올, 올 봄에 이제 노지에 다시, 다시 심을 거예요. 얘는 금오철합니다. 이 아이는 지금 파종을 준비하려고 일단 물을 흠뻑 주고 있어요. 용, 용토를 담아가지고 작년보다 지금 한 달 이상 늦었어요. 작년에는 펜지를 갖다가 심었고 해가지고 비올라 펜지를 심고 그랬는데 아직 씨앗이 도착이 안 했어요. 그래서 씨앗 도착하면은 이 아이를 이제 여기다 씨앗 발아 시킬 거예요.
바비아나는 올해 꽃을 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어요. 꽤 키가 커졌어요. 그리고 얘는 원종 후리지아거든요. 제가 씨앗을 여기다가 뿌려놨어요. 모주는 하나가 있어요. 근데 어떤 게 모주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씨앗을 뿌렸더니 이렇게 많아졌어요. 얘도 이제 꽃이 올해는 필 수 있을, 볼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요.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 날이 무척 추워요. 감기들 조심하세요.